이번 시간에는 인수분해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인수분해는요, 하나의 다항식을 두 개 이상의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을 인수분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라는 놈은요, 이렇게 알고 있죠. x 플러스 1과 x 플러스 2의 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놈이 하나의 다항식이었는데 이 하나의 다항식을 이렇게 x 플러스 1이라는 다항식과 그 다음에 x 플러스 2라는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을 우리가 인수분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 곱을 이루는 각각의 다항식을 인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놈들 각각이 모두 다 인수가 됩니다. 그래서 x 플러스 1도 인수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x 플러스 2도 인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인수분해 자체의 개념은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더 우리가 인수분해를 친근하게 느낄 수 있는 이유가 여기서 1로 가는 거, 즉 하나의 다항식을 여러 개, 곱을 이루는 여러 개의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을 우리가 인수분해라고 한다고 했는데요. 이 거꾸로 가는 거 있잖아. 여기서 1로 가는 이거. 결국은 얘네들 다항식들의 곱을 전개해서 하나의 다항식으로 만드는 거, 이게 뭐예요? 이 곱셈 공식입니다. 그죠? 곱셈 공식에 의한 뭐예요? 우리가 전개입니다. 전개. 그래서 이미 앞에서 우리가 곱셈 공식도 외웠고 그 곱셈 공식에 의해서 전개하는 방법도 배워서 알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곱셈 공식을 거꾸로 하는 게 인수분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주 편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언급이 되어 있죠. 인수분해는 다항식의 전개 과정을 거꾸로 생각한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x-1, x-2를 전개하면 이렇게 되고요. x제곱 빼기 3x 플러스 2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히 반대 방향으로의 계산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자, 그렇지만 x제곱 빼기 3x 플러스 2를 x와 x-3의 곱으로 나타난 다음에 플러스 2로 나타내는 것은 이 다항식들의 곱으로만, 다항식의 곱으로만 나타내는 게 아니고 여기 합이 등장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인수분해가 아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인수분해 개념은 크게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보시면 인수분해 공식 그래서 나와 있는데 이걸 어디서 봤던 거냐면요. 여기서 일로 가는 거 곱셈 공식이었습니다. 마찬가지죠? 여기서 일로 가는 거 곱셈 공식, 여기서 일로 가는 거 다 곱셈 공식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거 우리가 곱셈 공식에서 다 외웠던 겁니다. 그래서 곱셈 공식을 제대로 외우고 있었던 사람들은 인수분해 공식은 그냥 공짜로 얻어낼 수 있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요거는 이미 우리가 외우고 있는 거기 때문에 특별한 언급 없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laughs> 특별한 언급이 그 언급이 아닌데 특별한 언급이 없는 한 계수가 특별히 언급이 없는 한 계수가 정수인 범위에서만 인수분해를 하고 더 이상 인수분해할 수 없을 때까지 인수분해한다. 이런 뜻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몇 가지 예제를 보도록 할게요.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시오 그랬는데 앞으로 우리가 배우게 될 테지만 인수분해에서 첫 번째 룰은 뭐냐 하면 공통인 부분이 있으면 묶어내라 라는 게 첫 번째 룰입니다. 즉 여기에 보시면요. x-1, x-1 똑같은 놈이 보이죠? 그러면 우리가 숫자에서도 묶어내듯이 여기서도 x-1이라는 다항식을 묶어냅니다. 그럼 남는 놈은 2-y 이렇게 되었기 때문에 자, 두 다항식의 곱으로만 표현이 되어 있죠. 그럼 인수분해 끝난 겁니다. 상당히 쉽죠? 두 번째, 얘는요. 우리 이거 그 곱셈 공식에서 a 플러스 2b의 제곱이 정확하게 a제곱 플러스 4ab 플러스 4b제곱이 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얘를 인수분해하라 그러면 이쪽에서 1로 가는 걸 보면 되는 거죠. 결과는 a 플러스 2b의 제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됐지? 자, 문제는 여기서 1로 가는 걸 외우고 있다고 그래서 이놈에서부터 이 거꾸로 오는 게 눈에 보이는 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연습을 하지 않으면 여기서 일로 가는 건 눈에 보여도 여기서 일로 오는 게 눈에 보이기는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알겠죠? 그 다음 얘도 보시면 x제곱 빼기 16이잖아. 근데 이 16을 우리가 4의 제곱으로 바꾸면 제곱 빼기 제곱. 이놈은 곱셈 공식의 합차 공식입니다. 즉 x 플러스 4 한 번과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4 한 번의 곱으로 표현할 수가 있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지? 그 다음에 이놈도 이제 인수분해 하기가 조금 어려운데 사실 이거 곱셈 공식에서 우리가 외워서 알고 있는 부분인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일로 가는 건 알고 있어도 여기서 일로 오는 건 알기가 쉬운 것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우리 사실 중학교 때 이거 배웠었습니다. 그래서 5, x의 제곱 빼기 x 빼기 4를 해놓고 이 5는 뭐 곱하기 뭘까? 그럼 5는 5 곱하기 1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정수 범위에서만 인수분해한다 그랬기 때문에 5를 정수 곱하기 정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은 5하고 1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물론 여기가 마이너스 4지만 마이너스를 보는 게 아니라 그냥 4만 봐서 4를 나타내는 방법은 2 곱하기 2도 있고 4 곱하기 1도 있고 이런데, 만약에 2 곱하기 2라면 이거 우리 어떻게 배웠죠? 이렇게 크로스로 곱한다고 배웠죠. 그쵸? 그래서 여기가 10이고 여기는 2다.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두 개 중에 하나에는 마이너스가 붙어야 마이너스 4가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어느 쪽에 마이너스를 붙으면 그 둘의 합이 마이너스 1이 되냐 이걸 보면 되는데, 이쪽에 마이너스가 붙어도 둘의 합은 8이고요. 이쪽에 마이너스가 붙어도 둘의 합은 마이너스 8이라 마이너스 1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가 4하고 1이라고 보시고요. 이렇게 크로스로 곱하면 여기는 5, 여기는 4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5 쪽에 붙으면 둘을 더해서 마이너스 1이 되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붙으니까 이놈은 어떻게 된다고? 5x 플러스 4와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맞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사실 이 과정이 곱셈 공식의 역과정이다, 역으로 계산하는 과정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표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걸 보고 얘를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라는 게 또 쉽지만은 않은 일이에요. 그래서 요런 놈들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은 우리가 이미 중학교 때 배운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인수분해 꼭 잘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얘는 딱 봤더니 뭡니까? x 플러스 1의 세제곱이네요. 요건 딱 공식에서부터 우리가 곱셈 공식에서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 얘도 보시면 a의 세제곱 빼기 2b 전체의 세제곱과 똑같습니다. 그쵸? 그러면 얘를 인수분해하면 뭐 쓰면 돼? 여기 있네요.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은 a 빼기 b, 즉 a 빼기 여기서는 2b가 되겠죠? 그 다음에 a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 뭐가 됩니까? 요거 지울게요. 플러스 얘네 둘을 곱한 거니까 플러스 2ab가 되고요. 플러스 마지막 거 제곱한 거니까 4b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됐지? 네, 역시 곱셈 공식이고요. 요 놈도 우리가 어디서 봤냐면 요 놈은 7번은 어디에서? 바로 요 6번 공식에서부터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마이너스 2ab와 마이너스 2ca가 이렇게 붙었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되겠구나. 어차피 음수들은 제곱하면 그냥 a제곱, b제곱, c제곱 되는 거고 어디와 어디에 마이너스가 붙으면 되겠나를 생각해보면 아, a, 그 다음 b와 c에 마이너스가 붙어서 제곱이 되면 a제곱, b제곱, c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2배 요놈 곱하기 요놈인데 요게 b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b이기 때문에 곱하면 마이너스 2ab가 되고요. 그쵸? 예. 그 다음에 마이너스 b와 마이너스 2를 곱해서 2배 하면 플러스 2bc가 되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2와 a를 곱해서 2배 하면 마이너스 2ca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요놈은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겠네요. 됐죠? 그래서 이 정도 여러분들이 외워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수분해 공식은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이거 공식도 모르고 인수분해를 하려면요, 무지하게 힘들어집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 이렇게 되어 있는데 공통 부분이 있는 다항식은 치환을 하고요. 여기서도 x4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죠. 그래서 밑에 보시면 차수가 짝수인 항과 상수항으로만 이루어진 다항식을 복 2차식이라고 하는데 이 복이라는 건 겹쳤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x제곱을 equal t로 치환하게 되면요. 얘는 t의 제곱 플러스 at 플러스 b, 즉 2차식으로 바뀌기 때문에 인수분해하기가 수월해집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런 꼴로 나왔을 때는 x제곱은 equal t로 치환해 보기도 하고요. 아니면 a제곱 빼기 b제곱의 꼴로 변형해 본다 그랬는데 요놈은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나중에 우리가 문제를 풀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은 읽어봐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다음 여러 문자를 포함한 다항식에서는요. 차수가 최고차항의 차수가 가장 낮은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보면 또 해결책이 눈에 보이고요. 만약에 두 문자의 차수가 똑같다라고 한다면, 최고차항의 차수가 똑같다라고 한다면 이럴 때는 어떤 문자에 대해서든 내림차순으로 정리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읽어봐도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으니까 하나하나 예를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죠. 공통 부분이 있으면 공통 부분을 치환해라. 예를 들면 문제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여기도 x 플러스 y가 있고 x 플러스 y가 있으니까 x 플러스 y를 t로 치환하는 거죠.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3t 빼기 4가 되는데 이거 다 어떻게 되는지 알죠? t 빼기 4와 t 플러스 1이 됩니다. 그래야만 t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4t에서 마이너스 3t가 되고요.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죠. 자, 중학교 때 공부 열심히 안 하신 분들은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요 앞에 1이 있다고 보고 1은 정수 곱하기 정수로는 1 곱하기 1로밖에 표현을 못합니다. 그 다음 4는 2 곱하기 2도 되고 4 곱하기 1도 되는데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그 둘을 더해서 3을 만들어야 되니까 4 곱하기 1로 돼야 될 것 같고요. 자, 크로스로 곱해버리면 이 결과는 4고 이 결과는 1입니다. 그때 이 둘을 더해서 마이너스 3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쪽에 마이너스가 달려야 되니까 마이너스 4가 여기에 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지? 그래서 요 두 개 결과를 더해서 t의 계수를 만들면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가 4쪽에 붙어야 되고, 그래서 이쪽에 마이너스가 붙으면 결국은 t-4와 t 플러스 1로 인수분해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t가 원래 x 플러스 y였으니까 결과적으로는 x 플러스 y 빼기 4와 x 플러스 y 플러스 1로 인수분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t로 치환을 한 다음에 t에 대해서 인수분해를 해주시고 마지막에 t를 다시 x 플러스 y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 2번. 만약에 문제가 x 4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로 주어졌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x제곱을 t로 치환한다 그랬죠? 그래서 첫 번째는 x제곱을 t로 치환해서 요 놈을 어떻게 바꾸냐 하면 t의 얼마? 제곱. 왜냐하면 x제곱이 t니까 x의 4제곱은 t제곱이겠죠? 플러스 4t 마이너스 5로 바꾸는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 얘는 또 1, 1이고요. 여기는 5하고 1을 해야 4가 나올 테니까 5, 1이겠죠? 자, 크로스로 곱하면 여기가 5, 여기가 1인데 더해서 4를 만들려면 이쪽에 마이너스가 있어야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붙으니까 이놈은 t 플러스 5와 그 다음에 t 마이너스 1 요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근데 t가 x제곱이었으니까 얘는 x제곱 플러스 5가 되고요. 여기는 x제곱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런데 요 놈이 또 인수분해가 되네요. 요거 1의 제곱으로 본다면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합차 공식이죠. 따라서 x제곱 플러스 5에다가 x 플러스 1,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x제곱 플러스 5가 더 인수분해가 되면 더 해야 되겠지만 여기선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이걸로 인수분해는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는 이렇게 푸는 거고요. 두 번째, 아까 우리가 뭔 얘기인지 모르니까 이따 얘를 보면서 생각해보자 하고 넘어왔던 게 바로 a제곱 빼기 b제곱의 꼴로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봐. x의 4제곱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1을 인수분해 할 때는요. 이거는 해본 놈만 할 수 있는 건데 여기다가 x제곱을 한번 더해주고 그 다음에 x제곱을 한번 빼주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한 번 더해줬으니까 2x제곱이 될 거고요. 그러니까 원래 상태로 돌려야 되니까 마이너스 x제곱 한 번 빼주는 꼴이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러면 이 부분이 뭐가 되냐면요. 물론 이 부분도 우리가 x제곱을 equal t로 치환하게 되면 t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1이 되기 때문에 이놈은 t 플러스 1의 제곱과 똑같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x제곱 플러스 1 전체 제곱으로 바꿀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x제곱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a의 제곱 빼기 b의 제곱꼴로 바꿔라. 요런 말이 나온 거예요.
그럼 얘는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합차 공식이죠. 따라서 얘는 x제곱 플러스 1 한 번은 플러스, 그 다음 곱하기 x제곱 플러스 1 한 번은 마이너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겁니다. 요놈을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서 써주면 정확하게 요런 꼴이 나오게 되겠네요. 됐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해본 사람만 이게 눈에 보이지 안 해본 사람은 어? 이거 인수분해 더 이상 안 되는데? 라고 생각하기가 쉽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문제를 많이 풀어보셔야 돼요. 자, 그 다음 유형은 문자가 두 개 이상 막 등장하는 경우. 예를 들면 x와 y가 지금 동시다발적으로 등장을 하고 있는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X와 y 중에 차수가 더 낮은 놈. 지금 x에 대해서는 2차식이고요. Y에 대해서는 1차식입니다. 따라서 y가 더 차수가 낮기 때문에 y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합니다. 결국 2x 플러스 4의 y, 즉 y로 묶어주는 거죠. 그 다음에 y가 없는 놈들 x제곱 빼기 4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그래 놓고 봤더니 x 플러스 2의 y가 되고요. 요 놈은 4가 2의 제곱이잖아. 그러면 합차 공식이 돼서 한 번은 더하기 곱하기 한 번은 빼기 이렇게 됩니다. 그랬더니 또 누가 보이냐 하면 x 플러스 2라는 공통 인수가 보이네요. 이럴 때는 뭐 해라? 네, 묶어내라. X 플러스 2로 묶어내시면 2y 플러스 x 빼기 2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따라서 요 다항식 두 개의 곱으로 표현하는 게 가능해졌죠. 네, 인수분해 끝난 겁니다. 요놈은 이제 x부터 먼저 써주면 요런 식으로 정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오케이? 그 다음 두 번째, xy가 동시다발적으로 등장을 했는데 x도 2차식이고 y도 2차식이죠. 따라서 이 경우에는 x가 됐든 y가 됐든 하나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면 됩니다. 문제에서는 우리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문제를 풀었으니까 우리는 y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서도 문제가 풀리는지 한번 볼까요? 그러면 2y제곱 플러스 3x 빼기 1에 y가 됩니다. 그 다음 플러스 x제곱 빼기 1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 x제곱 빼기 1의 제곱 1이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또 합차 공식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x 플러스 1과 x 마이너스 1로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럼 우리가 인수분해 할 줄 알잖아. 2하고 1이고요. 여기는 x 플러스 1과 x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자, 곱해서 누굴 만들려면 3x 마이너스 2를 만들려면 보세요. 이렇게 곱하면 2x 마이너스 2가 되고요. 이렇게 곱하면 x 플러스 1이 돼서 이 둘을 더하면 정확하게 3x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놈은 여기 2만 있다고 그래서 2만 있는 게 아니라 y가 붙은 거죠. 따라서 2y 플러스 x 플러스 1이 되고요. 밑에 놈은 y 플러스 x 마이너스 1이 됩니다. 따라서 요 놈이 여기 그대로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요 놈이 여기 그대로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또 우리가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자, 여기 또 이제 문제 보시면 앞에서 배웠던 인수분해 공식 6은 복잡한 다항식을 인수분해하는 방법을 이용하면 어렵지 않게 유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기서는 지금 A와 B와 C가 동시다발적으로 등장을 했죠? 그런데 A와 B와 C가 모두 다 2차니까 여기서는 어떤 문자에 대해서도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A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이렇게 되고요. 자, 요놈 2로 묶어내면 이렇게 되고, 요놈은 요거 B 플러스 C의 제곱과 똑같거든요. 맞죠? 곱셈 공식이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B 플러스 C를 T로 바꿔버리면 A 플러스 2TA, A제곱 플러스 2TA 플러스 T제곱이니까 이놈이 A 플러스 T의 전체의 제곱과 똑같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근데 T가 지금 B 플러스 C니까 결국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이라는 걸 금방 알아낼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됐죠? 자, 그래서 여러 가지 뭐가 있어요. 그 인수분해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를 그냥 어떤 경우엔 뭘로 해야 돼요? 이렇게 질문을 한다면 뭐라고 대답하기가 참 애매모호합니다. 결국은 늘 말씀드리지만 이거예요. 많이 해본 사람은 어떤 경우에 어떻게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지를 감으로 알고 있는 겁니다. <laughs> 제가 한번 예전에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응? 엄마가 김치찌개를 잘 끓여주셔. 그래서 엄마한테 김치찌개를 어떻게 끓이냐고 물어보면 엄마가 제대로 답을 못합니다. 왜? 그냥 대충 김치 넣고, 대충 설탕 뿌리고 다 대충 대충 넣고 그냥 끓이면 돼 라고만 말씀을 하시지, 정확히 김치를 뭐 얼마를 넣어야 되는지, 설탕을 몇 큰 수를 넣어야 되는지 그렇게 말 못합니다. 그게 뭐야? 감으로 알고 있다는 얘기죠. 그 지경에 이르러야 돼 우리가. 그래서 엄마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뭐야? 수도 없이 김치찌개를 끓여보셨기 때문에 그냥 감으로 다 끓이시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야. 룰이 없어. 어떻게 어떻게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게 룰을 정해서 풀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 간단한 몇 가지 룰이 있지만 이걸로 다 해결된다고 볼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문제를 풀 때마다 이런 룰들을 생각을 하되 많은 연습을 통해서 굳이 우리가 룰을 떠올리지 않고도 감을 이용해서 인수분해할 수 있는 그런 경지에 올라서야 됩니다. 알겠죠? 이게 참 그 선생이 할 말은 아니지만 그 뭐 어떻게 하란 얘기야 이렇게 되겠지만 문제를 열심히 풀다 보면 아, 그 선생이 한 말이 바로 이거였구나 라는 걸 깨닫는 날이 오게 될 겁니다. 알겠죠?